오늘은 제가 코엑스에서 월드전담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가 열린다고 해서 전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손소독제가 비치되어 있고요. 마스크 착용 여부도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유의해 주세요. 네, 오늘 현장 매칭 서비스를 받으려고 하는데요. 입장권을 받았고요. 리스트도 함께 이렇게 <laughs> 받았습니다. 에어 샤워기인데 제가 에어 샤워기를 들어가겠습니다. 3초 정도. 네, 오, 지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방역 시스템이 아주 잘 갖춰져 있다는 거, 그래서 안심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현장 매칭 추천 리스트를 받았는데요. 거기서 세 번째로 추천을 받아서 여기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그 푸드머신 코리아라는 업체고요.
네네.
그 커피 머신 및 카페 창업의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는 회사고, 자체적으로 교육도 해드리면서 프랜차이즈 못지않게 메뉴라든지 그런 것들을 개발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창업을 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회사입니다.
그냥 일반 커피 프랜차이즈랑 비슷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네. 일단 뭐 프랜차이즈는 매달 가맹비를 내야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기계를 구매를 하시고 저희한테 재료를 받으시고 하시면은 그런 AS나 그런 것도 저렴하게 같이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죠.
네.
네, 중간에 마진 뭐 그런 것 좀 줄여갖고 거품을 빼고 좀 저렴하게 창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기계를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 교육까지 해주시는 거죠?
네, 같이 해드리고. 와우. 한쪽에 이렇게 카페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카페를 운영하면서 교육까지 같이 시켜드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일종 연습인 거네요.
그렇죠. 예.
미리 사전 연습을 하는 거네요. 이렇게 기계를 제가 구매를 하고 교육을 받고 그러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하루에 이제 2주 정도 잡고 있는데 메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을 이제 지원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자기의 연습이 필요한 거죠.
네네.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알죠?
일단 뭐 저희가 잡고 있는 거는 600만 원대부터 해서 많게는 뭐 한 2천만 원, 3천만 원도 있고요. 그리고 기계를 어떤 거를 선택하시냐에 따라서 좀 더 차이가 있어요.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보통 평균 연령대가 어떻게 되나요?
전에는 좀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네.
정년 퇴직하시고 다 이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좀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젊은 층들이 더 요새는 선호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 마지막으로 관심 있는 분들한테 한 말씀 조금.
고객하고 기계 판매하는 회사들하고 네, 그런 이제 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같이 커갈 수 있는 그런 게 좀 필요하더라고요. 저희 회사가 이제 딱 그 회사인 것 같고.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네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푸드머신코리아 상담을 받고 나왔습니다. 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또 색다른 그 업체를 만나게 돼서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한 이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박람회를 찾아주신다는 거예요. 정말 저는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제가 저번에 세택에서 뵀던 분들보다 더 많은 분들이 여기 계세요. 창업에 대한 열기가 정말 뜨겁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내가 창업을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상담을 받아보니까 확실히 더 많은 것들을 질문할 수 있고 많은 대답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박람회 관람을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11월 5일에 세택에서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가 한 번 더 열린다고 하니 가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과장 말고 사장하자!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세택.